오늘의 점심 떡볶이하고 김밥 먹어볼게요.
사실 어, 이거 보자마자 구입을 하고 싶어요. 얘는 제가 청담 분더샵 매장에
아, 괜찮아. 두 개는 갈 거야.
니 피자집 홍보해라 여기서. 아무도 안 보는 유튜브에.
아, 저 칠번 피자 서디 먹는.
아, 이런 소재. 소리나?
그게 하나 작은 사이즈가 있어.
아, 언니 테니스 치지?
그거는 좀 더 짤, 이렇게 약간 핏하게 입을 수 있고.
아, 네, 핏하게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요.
이렇게 스트라이프 테니스.
요즘 다시 돌아와서. 이거 너무 귀엽다.
안 했었는데 사람 경력이 없는. 제가 좋아하는 동생이에요.
아, 예쁜 척 해야 되는데.
예쁘다. 예쁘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냥 하면서 그냥 카메라만 들고 다니면 되지. 네. 아. 블러에서 사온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. 모자 두 개를 샀어요. 이건 레몬색하고 그린색. 제가 원래 아르케 갔을 때부터 모자를 예쁜 걸 사고 싶었는데 진짜 도무지 예쁜 걸 도저히 구할 수가 없어서 오늘 블러를 갔어요. 근데 마침 딱 제 스타일이 있던 거예요.
와, 너무 예뻐요.
이 모자의 장점은 이제 깊이 써진다는 거예요. 여기가 길어서 약간 쌩얼이나 뭐 얼굴을 좀 가리고 싶을 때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마스크가 어디 갔? 아, 저 마스크 좀 주시고.
여기 있어, 바로 앞에.
이렇게 쓰고 마스크까지 쓰면 쌩얼일 때
얼굴이 소멸됐어요.
<laughs> 얼굴을 이렇게 가리고 다닐 수가 있어요. 제가 뭐 딱 찾던 모자 핏이고요. 또 하나만 사긴 아쉬워서 다른 색깔도 하나 더 샀는데요. 두 번째는 그린색입니다. 요즘 이렇게 쨍한 색이 좋더라고요. 뭐 핑크색, 초록색, 진한 파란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, 지금 룩에도 잘 어울리는데 이것도 뭐 청바지에 흰 티 이렇게 입으면 되게 대충 이런 핏입니다. 사고 싶으신가요?
네.
<laughs> 내돈내산입니다. 오늘은 대도식당입니다. 어? <laughs> 저기 너무
정말 옥정입니다.
아, 일주일이요.
납장이 좋아요, 구독!
좋지. 내가 컨디션이 안 좋은 걸 알고 민혁이도 아는데 지만 몰라.